그날 김대중은 산으로 갔다. 대선을 일 년 앞둔 시점, 그가 찾아간 곳은 청와대도 당사도 아닌 경북 봉화군의 깊은 산속 현불사였다. 어느 누구도 알지 못했다. 그곳에서 대한민국 권력의 방향이 바뀌고 있었다는 것을. 그를 맞이한 이는 정치인이 아니었다. 한 종단의 창시자이자 무속과 예언의 경계를 걷는 인물, 이름 설송. 그는 조용히 말했다. 내년 당신은 대통령이 됩니다. 내가 목숨을 걸고 보장하지요. 당시는 디제이피 연대조차 없던 시점, 디제이 필페론이 정치권 안팎에 퍼지고 있던 절망의 구도 속에서 나온 말이었다. 하지만 그 예언은 실현됐다. 어떻게 된 일일까? 김대중은 왜 그 깊은 산골짜기까지 들어갔던 걸까? 설송 스님은 대체 누구이며 어떤 신념으로 권력의 미래를 말할 수 있었던 걸까? 지금부터 우리가 추적할 이야기는 한 정치인의 권력 여정 뒤편에 숨겨진 또 하나의 권력의 실체다. 그리고 그 권력이 예언한 그 이후에 관한 미스터리다. 천구백구십육 년 시월, 대선을 일 년 앞둔 시점, 당시 야당 총재였던 김대중은 경북 봉화군 석포면 대현리, 사방이 산으로 둘러싸인 교통도 통신도 불편한 그곳에 조용히 모습을 드러낸다. 이 방문은 단순한 참배도 아니었고 정치적 계산만으로 설명되지도 않는다. 현불사, 불교 종단 중에서도 특이한 위치에 있는 불승종의 본산, 그 중심에는 설송 스님이 있었다. 그는 일반적인 종교 지도자와는 달랐다. 수행자이자 예언가, 정치인들과의 만남은 조용히 이루어졌고 그 결과는 종종 놀라웠다. 그렇다면 김대중은 왜 그를 찾았던 걸까? 핵심은 소개자였다. 두 사람을 연결한 인물은 명승희, 이름은 생소할 수 있지만 당시 무속계와 정계 사이에서 영향력을 갖고 있던 여성이다. 그녀는 과거 무속인으로부터 미래의 대통령이 될 것이라는 예언을 받은 적도 있었다. 이후 현불사 신도가 된 그녀는 김대중을 당선시키기 위한 길을 찾기 시작했고 그 해답을 설송 스님에게서 들었다. 디제이가 부처께 예를 다하면 대통령이 될 것이다. 그 말은 단순한 종교적 상징이 아니었다. 그녀는 이 메시지를 또 한 사람에게 전달한다. 전직 언론인이자 당시 경기대 교수였던 고준환, 동아일보 투의 사건으로 해직된 이력이 있는, 말하자면 체제와 긴장관계를 가졌던 이력이 있는 인물. 이 인물은 여의도 국민회 당사에서 김대중과 단둘이 마주한다. 짧은 이십 분, 그는 단도직입적으로 말했다고 한다. 정권 교체가 이뤄지려면 종교적 기운을 움직여야 합니다. 그 첫걸음은 현불사에 가는 겁니다. 김대중은 잠시 침묵한 뒤 고개를 끄덕였다. 정치적 논리만으로는 설명되지 않는 또 하나의 동력이 시작된 순간이었다. 천구백구십육 년 시월 십구일 저녁, 김대중은 다시 현불사를 찾는다. 이번에는 공식 일정이 아니다. 환영도, 언론도, 동행 정치인도 없었다. 단지 한 사람. 그는 설송 스님과 단둘이 마주 앉는다. 이 만남의 기록은 공식적으로 남아있지 않다. 하지만 당시 현불사 관계자와 정치권 인사들의 증언에 따르면 그날 밤 설송은 김대중에게 단언했다고 한다. 내년 대통령 선거에서 당신은 당선됩니다. 내가 목숨을 걸고 보장합니다. 당시를 기억하는 한 측근은 말한다. 그건 단순한 덕담이 아니었습니다. 그때는 아무도 디제이가 이긴다고 믿지 않던 시기였어요. 실제로 천구백구십육 년 말 정국은 암울했다. 디제이피 연대는 생각조차 할 수 없었고 보수 진영은 결속 중이었다. 심지어 야권 내부에서도 디제이 필패론이 고개를 들고 있었다. 하지만 설송은 확신했다. 그리고 김대중은 그 말에서 무엇인가를 읽었다. 믿음인가, 위로인가, 아니면 정치를 넘어선 힘에 대한 직감이었을까. 그 밤 이후 김대중은 다시 산을 내려왔고 이듬해 그는 당선됐다. 그리고 이 사건은 하나의 물음을 남긴다. 대통령이 되기 전 그는 왜 신앙을 찾았는가? 그리고 그 신앙은 권력의 일부였는가? 혹은 대안이었는가? 천구백구십칠 년 대선, 대한민국 최초의 평화적 정권 교체였다. 그런데 주목할 만한 현상이 하나 있다. 당선 이후 대통령의 주변에 자주 등장한 한 인물, 정식 참모도 아니고 청와대 직책도 없던 그 사람, 바로 설송 스님이었다. 관계자들의 증언에 따르면 설송은 수시로 청와대를 드나들었다. 식사를 함께하고 직접 통화하며 조언을 건넸다고 한다. 심지어 청와대 비서진 사이에서도 스승의 말이란 이름으로 그 조언이 전달됐다는 말도 있다. 그는 단지 대통령의 개인적 존경을 받은 인물이었을까? 아니다. 설송 스님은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정치권 안으로 들어와 있었다. 한화가 당시 여당의 핵심 실세였던 그 인물은 자주 현불사를 찾았고 설송은 그를 화갑이라 부르며 마치 가족처럼 대했다. 그런 친밀감은 단순한 신앙의 공유를 넘어서 영남과 호남을 잇는 정치적 퍼포먼스로 이어진다. 광주 망월동 현불사 신도들이 중심이 되어 방문단이 꾸려졌고 영남과 호남의 상징적 화해의 장면이 연출됐다. 수행자의 이름으로 정치적 메시지를 전한 셈이다. 이 시점에서 한 가지 명확해진다. 설송 스님은 단지 예언자도 단지 중도자도 아니었다. 그는 정치 무대 위에 새롭게 등장한 비가시적 영향자였다. 그러나 그 관계는 언제까지나 이상적이지만은 않았다. 대통령 당선 이후 설송 스님은 두 가지 조언을 김대중 대통령에게 전한다. 첫째, 청와대의 명칭을 바꿔야 한다는 것. 백양관 혹은 양백관으로 개칭하라. 그래야 말년이 평온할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이름 바꾸기가 아니었다. 동양적 상징 체계 안에서 청와대라는 단어가 가지는 음양오행적 불균형을 우려한 조언이었다. 둘째, 전두환과 노태우, 감옥에 있는 두 전직 대통령을 사면하라는 것이었다. 두 사람을 풀어야 시대가 넘어갑니다. 이 발언은 당시로선 파격이었다. 피해자 의식이 강한 민주화 세력 내부에서는 받아들이기 어려운 제안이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두 전직 대통령은 곧 풀려난다. 사면은 단행되었고 정권은 명분과 부담 사이에 외줄타기를 시작했다. 그렇다면 청와대 이름은 바뀌었을까? 아니다. 김대중은 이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았다. 그는 실제 권력자로서 정치적 상징과 전통의 무게를 무시할 수 없었던 것이다. 그리고 바로 그 지점에서 설송 스님은 처음으로 서운함을 드러냈다. 현불사 주변 인사들에 따르면 그는 지인들에게 조용히 말했다고 한다. 약속을 안 지켰다. 그것이 좋지 않은 징조다. 이 말은 단순한 실망 이상의 함의를 담고 있었다. 예언자와 정치인 사이의 긴장, 신념과 현실의 충돌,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그 이후로 설송은 청와대와 거리를 두기 시작했다는 점이다. 김대중 대통령과의 거리감이 생긴 뒤 설송 스님과 가장 밀접하게 연결된 인물은 당시 여권 실세였던 한화갑 의원이었다. 설송과의 관계는 편안하고 자연스러웠다. 스님은 그를 마치 아들처럼 대했고 그 신뢰는 단순한 인간적 친분을 넘어 정치적 후계의 구도의 상징으로 확산되기 시작한다. 그 무렵 정치권 안팎에 이상한 소문이 돌았다. 설송 스님이 다음 대통령은 한화갑이라고 예언했다. 공식 발표도 기록도 없었다. 그러나 그 말은 마치 기류처럼 확산됐다. 특히 민주당 대선 경선을 앞두고 한화갑 진영 내부에서도 이 소문에 은근한 기대감이 실리기 시작했다. 정치권은 계산의 공간이다. 합리성으로 움직인다. 라고들 말한다. 그러나 때로는 명확하게 설명되지 않는 징조와 기운이 사람의 선택을 흔든다. 현불사, 그 작은 사찰에서 나왔다는 한마디는 당시 여당 내부 판도에 적지 않은 긴장을 유발했다. 스님의 예언은 기록되지 않는다. 단지 전해질 뿐이다. 그리고 그 말은 점점 무게를 가진다. 여기서 주목할 것은 하나다. 예언의 반복. 설송은 김대중에게 예언했고 그것은 현실이 되었다. 그리고 이번엔 또 다른 이름을 암시하기 시작했다. 하지만 정치와 운명은 일치하지 않는다. 그 기대는 결국 실현되지 않았고 그 실패는 다시 한번 설송 스님을 무대 뒤로 밀어내는 결과로 이어진다. 이천 년 오월 현불사를 찾은 한 기자 앞에서 설송 스님은 조심스럽게 입을 연다. 차기 지도자에 대한 질문이 나왔을 때 그는 구체적인 이름 대신 단 한 문장을 남긴다. 왕목이 죽으면 그곳에서 싹이 나지 않고 전혀 다른 데서 왕목이 나온다. 짧지만 의미심장한 말. 이 문장은 단순한 은유가 아니다. 당시 정치권에서는 왕목이 상징하는 존재는 김대중 대통령, 그리고 그 왕목의 후계가 기존의 내부에서 나오지 않을 것이라는 해석이 퍼져나갔다. 정치적 해석은 다양했다. 그것은 한화갑이 아니라는 뜻인가? 아니면 민주당 계열 그 누구도 아니라는 경고인가? 당시 여권은 분열 조짐을 보이던 시기였다. 국의 구도는 불안정했고 노무현이라는 이름은 아직 중심 무대에 오르지 않았을 때였다. 설송의 이 말은 결국 예언인가, 해석을 요구하는 수수께끼인가? 한 가지 분명한 건 그의 마지막 메시지는 기존 권력 질서의 붕괴를 암시했다는 것이다. 그리고 실제로 이천이 년 대선은 기존 여권의 예상과 달리 변방에서 올라온 노무현이 당선되며 한국 정치사에서 가장 극적인 반전을 만들어냈다. 그렇다면 왕목은 정말 김대중이었을까? 새로운 곳은 바로 노무현을 의미한 것일까? 아니면 이 모든 해석 자체가 정치와 예언의 위험한 결합일 뿐이었을까? 이 질문에는 지금도 명확한 답이 없다. 설송 스님은 이후 점차 언론과 정치권에서 모습을 감췄고 현불사 주변에도 더 이상 그의 예언을 공식적으로 언급하는 이는 남지 않았다. 그러나 하나는 확실하다. 그는 한 시대의 권력 이면에 존재했던 인물이었다. 그리고 그가 남긴 말들은 단순한 종교적 상징을 넘어서 당시 한국 정치의 불안정한 이면을 투사한 가장 조용한 경고였을지도 모른다. 천구백구십육 년 한 정치인의 산행은 단순한 참배가 아니었다. 그는 외진 사찰에서 한 수행자를 만났고 그 만남은 대한민국 현대 정치의 흐름을 바꾸었다. 예언은 실현되었고 스승은 청와대로 들어왔다. 그러나 권력은 늘 충돌을 예고한다. 신념과 이해, 상징과 현실은 끝내 완전히 융합되지 않았다. 설송 스님은 조용히 사라졌고 그가 남긴 말들은 아직도 해석되지 않은 채 정치사의 잔영 속에 머물러 있다. 그는 권력의 예언자였을까? 아니면 권력이 잠시 기댔던 거울이었을까? 이 사건은 단순한 정치와 종교의 만남을 넘어서 한 사회가 불확실한 미래 앞에서 무엇에 기대고 무엇을 믿는가를 묻는 이야기다. 당신이라면 국가의 중대사 앞에서 예언에 기대는 지도자를 어떻게 평가하시겠습니까? 그리고 또 하나의 질문, 다음 왕목은 어디에서 올라올 것인가? 우리는 그것을 알아차릴 준비가 되어 있는가? 이 이야기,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습니까? 김대중 대통령과 설송 스님의 관계, 단순한 인연일까요? 아니면 숨겨진 정치적 동력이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권력과 신비의 교차점, 또 다른 미스터리를 다룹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